엔비디아 오 분 요약. 안녕하세요. 오 분 만에 핵심만 정리하는 기업 요약 시리즈 출주뉴 오 분 기업 요약입니다. 오늘은 AI 시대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엔비디아의 시작. 게임 그래픽 회사에서 AI 시대의 중심으로. 엔비디아는 천구백구십삼 년 젠슨 황을 중심으로 설립된 작은 그래픽 칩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초기 목적은 단 하나. 게임을 더 현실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그래픽 칩을 만드는 것. 하지만 이 그래픽 칩이 단순 게임용이 아니라 대규모 연산에 특화된 하드웨어라는 점이 알려지면서 엔비디아는 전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게임 칩 회사였던 엔비디아는 이십 년 뒤 AI 산업의 심장을 만드는 기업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 지피유의 진화. 엔비디아가 AI 시대를 만든 이유. 엔비디아의 진짜 전환점은 이천육 년입니다. 엔비디아는 CUDA 플랫폼을 발표하며 지피유를 그래픽 칩에서 AI 연산 칩으로 진화시키죠. 이 씨유디에이는 연구자들이 지피유를 활용해 AI 모델을 학습할 수 있게 해주는 엔비디아만의 독자 생태계입니다. 당시 누구도 지피유를 에이아이에 쓰지 않았지만 AI 연구자들이 씨유디에이에 매료되며 딥러닝 혁명이 시작되었고 AI 연구는 GPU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 결과 테슬라, 메타, 오픈에이아이, 구글, 아마존까지 전 세계 주요 빅테크 기업들은 모두 엔비디아의 제품 없이는 AI 서비스를 구축하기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지피유는 이제 현대 AI 시대의 엔진이 되었고 그 엔진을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회사가 엔비디아입니다. 삼. 엔비디아의 아성. 왜 독주가 가능했는가? 첫째, 칩 성능의 압도적 우위. 에이치백과 비백 같은 엔비디아의 AI 칩은 경쟁사보다 십이 년 이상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둘째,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완성도. 씨유디에이는 사실상 에이아이용 윈도우라고 불립니다. 경쟁사 칩을 쓰고 싶어도 CUDA 생태계를 버리기 어렵기 때문에 기업들은 자연스럽게 엔비디아에 머무르게 됩니다. 셋째, 데이터 센터 완제품 패키지 디지엑스. 엔비디아는 칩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AI 슈퍼컴퓨터를 그대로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칩, 소프트웨어, 서버, 네트워크 생태계를 모두 제공하죠. 이 구조 때문에 엔비디아는 단순한 반도체 회사가 아니라 AI 인프라 기업이 되었습니다. 사. 최근 흔들리는 엔비디아. 구글 티피유의 부상. 최근 알파벳 구글이 발표한 제미나이 삼 점 영과 자체 칩 티피유의 강세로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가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메타가 기존 엔비디아 GPU 중심의 데이터 센터에서 구글의 TPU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은 시장에서 큰 이슈가 되었죠. 티피유가 확산되면 엔비디아의 AI 서버 시장 점유율 일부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CUDA 생태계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엔비디아가 무너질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지금은 AI 칩 경쟁의 일 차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오. 엔비디아의 현재 사업 구조. 엔비디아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데이터 센터 부문에서 나옵니다. 즉, 엔비디아는 이미 게임 그래픽 회사가 아니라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비백, 비이백, 그리고 앞으로 나올 차기 아키텍처까지 기업들은 엔비디아 칩을 예약 구매할 정도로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구글의 제미나이, 메타의 AI, 테슬라의 자율주행, 전부 엔비디아 GPU 위에서 돌아갑니다. 육. 엔비디아의 미래. AI 슈퍼컴 시대의 주인공. 엔비디아는 앞으로 다음 세 가지 영역에서 전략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로봇 AI, 자율주행 플랫폼 드라이브 확장, AI 슈퍼컴퓨터 시대의 핵심 기업. 또한 엔비디아의 옴니버스와 디지털 트윈 기술은 건설, 제조, 물류 등 산업 전반에 적용될 수 있어 향후 장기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엔비디아 오 분 요약 결론. 엔비디아는 이제 단순한 칩 회사가 아닙니다. AI 시대의 필수적인 컴퓨팅 인프라 기업이며 GPU 시장을 넘어 AI 전체 생태계를 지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구글 티피유의 부상과 경쟁 강화는 분명한 변수이지만 CUDA 생태계와 압도적인 성능 우위, 그리고 AI 슈퍼컴퓨터 전략을 고려하면 엔비디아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